누가 당신더러 초라하게 시들었다 손가락질 하나요? 가장 추운 날 잎새 하나 없이 맨몸으로 세상을 덮이려다 보니 온몸이 검게 멍들고 상처 입은 것뿐입니다. 그 고결했던 순백의 치열함을 알기에 바닥에 툭 떨어진 그 뒷모습조차 저는 눈물겹도록 아름답습니다. 부끄러워 마세요. 당신은 마지막 순간까지 온 힘을 다해 온몸을 던져 우리를 지켜낸 세상 가장 고귀한 사랑이었습니다.